안녕하세요. 저는 건국대학교 수의과대학의 김준영 교수입니다. 어, 저번 강의에 이어서 요번에는 제사 강 어, 안와와 안구의 질환 그리고 안검 질환에 대해서 어, 강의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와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리면은 여러분들이 해부학 시간에 많이 배웠던 내용들입니다. 근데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되는 내용들이 있어요. 어, 이거를 뭐 해부학 시간에 다 다루는 내용이기 때문에 복잡하게 이 모든 것들을 다 제가 어, 언급하지는 않을 예정이에요. 근데 우리가 진료하면서 많이 간과하는 것 중에 하나가 강아지들의 안와는 바깥쪽에 orbital ligament가 형성이 돼 있다라는 부분을 자꾸 간과하세요. 두 번째, 눈은 이 큰 어떤 안와 안에다가 안구가 들어가서 움직이는 관절의 한 일종이라는 개념을 꼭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그런데 이 부분들을 조금 생각을 하시면 어떤 도움이 되는가 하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이 단두종 증후군에 의해서 생기는 눈의 질환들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두 번째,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안구도 하나의 관절이라는 개념에서 좀 접근을 하시라는 얘기를 드리는 게, 여러분들 아마 고관절을 배우시면서 hip dysplasia에 대한 얘기들은 많이 들으실 거예요. 같은 개념입니다. 안와가 있고 거기에 이 소켓 안쪽에 눈이 들어가 있는 상황이에요. 그러면 얘가 움직이면 하나의 관절 조직이 되겠죠. 근데 hip dysplasia 어땠어요? 안구골 자체가 충분히 파여져 있지 않기 때문에 튀어나오니까 관절이 튀어나와서 염증이 생기, 뭐 질환이 생기는 거죠. 같은 개념이에요. 단두종 자체가 코가 형성이 덜 되다 보니까 안와의 깊이가 충분히 형성될 수 있는 스페이스가 만들어지지 않은 상태입니다. 그러면 당연히 안구 자체가 그 안에 충분히 들어갈 수가 없는 상태가 되겠죠. 그러면 눈알이 바깥쪽으로 튕겨나오게 됩니다. 자, 그럼으로 인해서 생겨날 수 있는 질환들이 여러 가지가 존재를 하겠죠. 세 번째, 단순히 튀어나와서의 문제가 아니라 그러면 관절 조직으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있을 수 있는 여러 가지 관절염이 존재를 하겠죠. 그런 형태로 생각을 해보시면 질환들을 이해하시기 훨씬 더 쉬울 것 같아요. 옛날에는 뭐 이거를 넣어야 된다, 뭐 바로 제거해야 된다 그 얘기 하셨는데 무조건 오시면 넣어, 넣어, 넣어 놓으라고 부터 먼저 얘기를 할게요. 근데 이 경우는 이제 좀 달라요. 뭐가 다른 것 같아요, 여러분들? 눈이 튀어나왔는데 얘 분명히 옆으로 누워 있는데 나랑 정면으로 보죠. <laughs> 왜 눈이 바깥쪽으로 도는 거죠. 왜 사시가 생겨버린 거잖아요. 이 경우는 달라요, 완전히. 자, 여러분들 보시면 이 친구를 이제 위에서 찍은 건데 rectus muscle 바로 보이시죠, 그죠? 튀어나왔는데 이렇게 돌았어요. 근데 밖으로 튀어나와서 바깥쪽으로 돌았다. 뭐 어찌 됐든 간에. 제가 지금까지 경험해 봤는데 아니면 여러분들한테 다 물어봤는데 사실 제가 물어봤는 게 아니고 다른 분들이 한 얘기예요. 석학들이.
안구가 튀어나오면요, 내측으로 돌아가는 경우는 한 개도 없어요. 안구가 튀어나오면 다 외측으로 돌아갑니다. 왜 그런지 혹시 아세요? 해부학에서 이것까지 다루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그냥 말씀드릴게요. Rectus muscle이 네 개 있지 않습니까? 제일 가늘고 제일 짧은 애가, 제일 약한 애가 medial rectus, rectus muscle이에요. 그 튀어나오면 얘는 약하기 때문에 lateral 쪽으로 무조건 얘가 당겨요, 눈을. 근데 되게 재밌는 게 처음에 우리가 할 때는 medial rectus가 끊어져서 그렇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. 안 끊어져요. 대부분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<laughs> 보이잖아요, 누가 봐도. 그렇죠? 안 끊어져요. 그냥 이렇게 늘어져요. 그러면서 바깥쪽으로 나, 나가 있습니다, 보면. 그래서 보시다시피 눈이 바깥쪽으로 나와 있는데 rectus muscle, medial rectus muscle이 이렇게 떨어지는 것보다 좀 뭐라고 해야 되나, 이렇게 길어집니다. 그러니까 이제 늘어지는 거죠. 그래서 lateral 쪽으로 이렇게 strabismus가 일어나거든요. 근데 이게 보통 한 이 주에서 삼 주, 많게는 사 주 뒤에 안검을 다시 열잖아요. 그럼 열고 나면 결과가 이렇게 됩니다.